안녕하세요. 미세스 에일린입니다. 내 멘탈 자양강장책. 제가 오늘 아주 예민할 수 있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악덕업주가 행하는 열정페이에 대한 건 아니지만 어찌 보면 자발적 열정페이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공감이 많이 가는 내용이라 각 분야의 기술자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. 자기개발 분야의 대가 밥 프록터는 위대한 확언이라는 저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지금 받는 돈보다 더 많은 일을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많은 노동인구들이 너 제정신이냐? 라고 한다. 왜냐면 지금 대다수 나라의 노동자들이 돈을 더 주면 일을 더 하겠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요. 이 말도 맞는 말일 수 있지만 이 책의 저자는 반대로 생각했어요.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산출하는 근로자나 비즈니스는 고용주와 고객 양쪽에서 항상 보상받는다고요. 타일 기술자가 되기 위해 일을 배우시는 분들 중에 진짜 열정을 가지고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 반면 퇴근 시간만 기다리면서 억지로 억지로 일하시는 분들도 저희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퇴근 시간보다 내가 해야 할 일, 배워야 할 것들에 몰입하고 열정을 쏟으시는 분들은 날이 갈수록 찾는 곳도 많아지고 일도 금방 늘어서 페이 받는 것도 쑥쑥 올라가더라고요. 제임스 또한 조공으로 왔는데 일을 배우려는 자세가 돼 있고 적당히 내가 받는 만큼만 일을 해야 한다는 생각 없이 이 일을 배워서 기술자가 되려는 의지가 강하신 분께는 절대 약속한 만큼의 페이만 드리지 않아요. 꼭 더 드려요. 제임스는 노력하는 사람한테는 그 노력에 상응하는 보상을 해줘야 한다는 마인드가 진짜 강한 사람이거든요. 저희 남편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성향이 그래요. 딱 주는 만큼만 할 거다라는 마인드보다 언젠가 이 일이 온전히 내 거가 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 노동을 제공하면 그건 내 발전의 자양분이 되기도 합니다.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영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호주 일식당에서 일한 지 한 달 만에 매니저 제안도 받았고 네일샵에서 일한 지 3달 만에 5년차가 받는 시급보다 더 많이 받았었어요. 진짜예요. 그러니까 저의 자발적 열정페이가 저한테 보상으로 플러스가 되어 돌아왔다는 거죠. 물론 악덕업주를 만나셨다면 그건 예외로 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발적 열정페이에 대해 너무 억울해하시기보다 기왕 하는 일 제대로 마스터해서 내 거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과하게는 아닌 거 아시죠? <laughs> 오늘도 저의 자양강장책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도 더욱더 발전하는 편안한가 식구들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